오늘의 게임은 The Normal Thing이라는 퍼즐 게임인 것 같아요. 강아지가 직립보행하면서 퍼즐 푸는 게임인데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방향키는 WASD랑 상호작용은 스페이스바, 달리기가 있네요. 그닥 기분이 좋지 않고요. 여긴 어디지? 숲인 것 같은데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는다. 일단 길을 따라 걸어보자. 무언가 기억날 수도 있으니까. 오호라. 강아지가 직립보행하면은 그닥 소화기관에 별로 좋지 않을 텐데. 이쪽으로 가볼까? 오두막이네. 아, 좋지가 않은데? 오두막이다. 누군가 사는 곳인가? 한번 노크해보자. 어차피 아무도 없을 것이다. 괜히 손 아프게 노크하지 말자. 이거 노크해봐야지 또 이거. 네, 계시나요? 아무런 대답이 없다. 문을 열어보자. 빈집에 들어가지 말자. 도둑도 아니고. 문을 열어보자. 오, 못 왔네요. 카펫을 들춰볼까? 들춰보자. 내버려두자. 들춰보자. 아래에 상자 같은 것이 숨겨져 있다. 하지만 너무 깊이 있어서 손이 닿지 않는다. 그러니까 저걸 꺼낼 만한 뭔가 필요하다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책이 많이 꽂혀있다. 뭐라고 써있는 것 같지만 내가 아는 언어가 아니다. 어? 이 책은 뭐지? 어쩐지 익숙하다. 두 손에 딱 맞는 책이다. 하지만 많이 훼손되어 있다. 읽기 힘들다. 오두막에는 분명 아무도 없는데 묘하게 오싹하다. 얼른 이곳에서 나가자. 어떻네요? 책의 여러 곳이 찢겨져 있다. 남아있는 부분들은 기억을 잃은 탓인지 읽기가 힘들다. 아, 야, 기억을 잃었구나. 아이템 지도. 기억을 잃은 강아지 설정인가 보네. <clears throat> 책이 많이 꽂혀있다. 정리정돈을 잘하는 성격의 주인은 아닌 것 같다. 책이다. 어디서 이렇게 많이 구한 거지? 무언가 그려진 종이들이 많이 흐트러져 있다. 그림 솜씨가 틀렸네요. 그림 솜씨가 좋지는 못하네. 선이 많이 흔들려 있다. 똑같은 거고요. 아, 저 상자 꺼내고 싶은데 그냥 손 대면 꺼낼 수 있지 않을까? 안에 절인 과일들이 있다. 분명 누군가가 사는 게 분명하다. 이 정도로 나가야 되나? 그치, 남의 집 있는 거 남의 집 오래 있으면 큰일 나니까. 그리고 다시 가면은 안녕? 앵무새. 안녕 안녕 안녕. 저기 여기는 어디? 앵무새는 내가 들고 있는 책 쪽을 보기 시작했다. 도둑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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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둑이야. 정신 나갈 것 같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어우 시끄러. 아가리 이 새끼 아가리. 못하게 하네. 아 너무 시끄러워요. 너무 시끄러워서 지금은 이쪽으로 갈 수 없는 거 없을 것 같다. 도망쳐! 아니 지금 좀 그러네. 앵무새 소리가 이제 들리지 않는다. 쫓아오지 않는 것 같다. 달리기. 오, 누구 있다. 달리기가 빠르네. 어, 누구야? 그 책의 페이지 한 장을 본 적이 있어. 너 그게 필요하지? 이 책의 페이지? <clears throat> 이 책이 그저 도둑질한 책일 수도 있겠지만 기억을 잃은 나에 대한 단서는 묘하게 익숙한 이 책일 뿐이다. 그게 어디 있는데? 내가 어디서 봤는지 알려줄 테니까 뭘 좀 가져와. 뭘 가져오는 건데? 숲에 해가 드는 곳이 있어. 아주 작은 심부름이야. 내가 갈 수도 있지만 나는 고상한 일이 아니라면 나서지 않으니까 말이야. 하지만 난 이곳의 길을 몰라. 멍청하긴 길을 알려주지. 금붕어로도 <laughs> 찾을 수 있을 거야. <clears throat> 그곳에 가서 ip사귀 하나만 가져와. ip사귀? 좋아, 그렇게 할게. 그냥 ip사귀가 아니야. 뾰족 ip사귀를 구해오면 돼. 정말 간단한 일이지? 정말 못 믿었군. 숲에 해가 드는 곳으로 가는 길을 알았다. 책을 열어 확인해보자. 책이 만능이네. 지도. 저쪽에 해가 드는 곳이네요. 소리 좀 줄일까? 오케이. 저긴가 보네. 저쪽에서 햇볕이 들고 있는 것 같다. 그리고 저건 텃밭인가? 한번 가보자. 여기 먼저 가보고 싶은데 여기 약간 유령 많이 나올 그런 스팟. 무언가 담을 것이 있다면 물을 뜰 수 있을 것 같다. 아, 물 뜨는 곳이구나. 똑같은 말이고. 뭔가 얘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얘를? 못 보네. <clears throat> 멀리서는 몰랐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조금 기괴한 모양을 하고 있다. 저건 눈인가? 조금 더 가까이서 봐야겠다. 아, 진짜 기괴한데? 아, 여기서 뭔가 퍼즐 맞추는 건가 보다. 훗, 하핫, <laughs> 이곳은 이상하게 웃고 있다. 기괴한 느낌이 든다.
어긋난 뿌리를 맞춰주면 꽃은 다시 세울 수 있을 것 같다. 뿌리를 맞춰주자. 혹시 죽기라도 하겠어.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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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나? 뭔가 뭘 더 맞춰줘야 되나? 이렇게가 맞겠지? 왜냐면 다른 거는 답이 안 나오니까. 이렇게가 맞고 여기는 이렇게가 아닌가? 그러면 아, 이렇게구나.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가 맞겠지? 이렇게 하고 된 게 아니야? 다 맞춰야 되는 건가? 어떻게 다 맞추지? 이렇게랑 이렇게 하고 얘가 어떻게지? 얘가 이거여야 되는데 얘는 분명히 이거고 얘는 뭐지? <laughs> 뭐야 얘. 뭔가 어딘가 잘못 맞춰진 것 같긴 한데. 아, 얘가 세 개구나. 아, 그러네. 맞췄다. 됐나? 꽃을 심어줬다. 흑흑. 꽃이 울고 있다. 위로해줘야겠다. <laughs> 말을 건다. 다시 뽑는다. 다시 뽑는다. 아, 씨부럴! 아, 맞다. 아, 결국 하나보다 말을 건다. 저기 왜 울고 있니? 내 말이 들리지 않는 것 같다. 아니, 이럴 거면 씨발 말을 왜 걸었어? 무언가 쓰여져 있는 것 같은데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는다. 이상한 나뭇잎 사용한다. 뭐야? 나뭇잎을 밝은 곳에 비춰보니 무언가 보인다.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 오른쪽으로 가서 아래로 간 다음에 다시 오른쪽으로 간 다음에 위로 올라가라. 정말 좋은 뜻은 아닌 것 같구만. 됐나?
울부짖는 꽃, 아가 가지마려 마가야. 뭔가 꽃 하나다 뭔가 사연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닥 또 알고 싶진 않구만. 해결할 게 분명하니까. 뭔가 눈을 맞추는 힌트가 있지 않을까? 이게 해바라기니까 해를 바라보면 되지 않을까? 근데 이겐 해가 없는데? 뭐지? 아직 뭔가 더 찾아야 되나? 얘도 얼굴꽃이야? 일단 여기까지만 해보고 다른 데 가봐야겠다. 뭔가 얘가 <clears throat> 오른쪽으로 간 다음에 설마 이 눈 그건가? 예, 오른쪽 아래 오른쪽 위. 맞네. 사탕. 달콤한 사탕. 우울할 때는 달콤한 사탕이 위로가 되긴 하지. 쉣! 뭐야. 뾰족 잎사귀를 얻었다. 됐구만. <clears throat> 달려! 빰빰빰 빰빰 빰빰. 뭐하고 있어? 어서 서둘러. 구해왔잖아. 저기 나 뾰족 잎사귀를 구해왔어. 정말 가져왔다고? 놀라운 걸 잘했어. 나무 사이에 하얀 털의 손이 나타나더니 뾰족 잎사귀를 가져갔다. 하얀 털? 이걸 이렇게 저렇게 해서 됐다. 에? 정말 좋아. 저기 아마 종이는 말이야, 숲에 모퉁이를 가는 길이 맞어. 낡고 빛바랜 종이라 쓰레기가 다름없더군. 빛나지 않았단 말이야. 고마워. 숲의 모퉁이는 어딨어? 귀찮기도 하네. 해가 드는 곳 아랫길 골목으로 가면 돼. 근데 그 잎사귀는 뭐 하는 거야? 담배니 혹시? <laughs> 담배인가? 마약인가? 내가 보기엔 후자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아랫길 말하는 건가? <clears throat> 빛나는 가루를 얻었다. 아, 이 가루에 묻어가지고 첫 번째 종이를 얻었다. 이 책에서 뜯어진 종이가 맞는 것 같다. 무언가 적혀있는 것 같은데 읽을 수 없다. 뭔가 기억이 날 것 같기도 한데. 아, 뭐야, 바나나 우유. 개꿀.
여기는 숲의 모퉁이인 것 같다. 쾌쾌한 냄새가 난다. 이곳에서 뭔가 얻을 만한 게 있을까? 나나 우유? 어이씨, 누래졌는데? 저기요. 이 나무는 엄청나게 크다. 숲에서 본 나무 중에 가장 큰 것 같다. 나무 위쪽에 종이가 보인다. 잘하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 잘 해봐. 그래, 잘 해봐. 나무의 기분이 나빠 보인다. 나무 위로 올라가서 종이를 꺼내볼까? 지금은 올라가지 말자. 나무 위로 올라가봐. 아, 씨발! 까칠하시네, 약간. 지금은 올라가지 못하는 건가? 아, 안돼, 안돼. 내려와, 내려와. 그치? <clears throat> 10번 찍고 안 넘어간 나무 없지? 10번 찍는다? 아, 찍는다 했다? 안 해야지. 벌레들이 나무를 갉아먹고 있다. 아, 벌레들이 나무 껍질을 뜯어놨다. 아파 보인다. 나무의 기분이 좋아질지도 모르니 도와주자. 아유, 슈브럴. 약간 직감이랬는데 이런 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건가? 아닌데. 이 모양이 나오면 안 돼. 이 모양이 나와야 되는데. <laughs> 그러면은 다 뺀 다음에 일단 이 아이를, 아니지. 일단 이 아이를 여기다 놔봐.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어디 들어가야 되지? 이 아이가? 여기다 놓고 여기 빼. 여기다 놓고 여기다 놓고 놓고. 와, 개 잘하는데? 오케이. 된 거 아니야? 뭐지? 버그인가? 나 어떻게 했더라? <laughs> 뭐지, 버그인가? 많이 유상하네. 아, 내 게임 되게 분위기가 약간 우중충하다 확실히.
됐다. 모든 나무 조각을 맞췄다. 전구 플러스 눈물 플러스는 가루는 햇빛. 전구 플러스 눈물 플러스 가루는 햇빛. 무언가 만들 수 있는 힌트 같다. 밧줄이 걸려있다. 뭔가를 걸 수 있겠다. 오호. 뭐 또 있나? 전구. 전구를 얻었다. 안에 비어서 무언가 담을 수 있어 보인다. 아, 전구에다가 누군가의 눈물을 담아야겠구만. 누가 눈물 흘렸던 것 같은데 그 아가야 그 아이가 흘렸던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여기를 좀 더 가본 다음에 뭔가 더 있지 않을까? 먼저 나무 위에 꽂힌 종이를 챙겨야 될 것 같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까짜짜짜라짜짠짠 쭌쭌 짜라짠짠짠 뜬뜬 따라뜬뜬뜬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일단 나나 우유 챙겨보자. 나나 우유. 나나 우유를 먹었다고 진짜 뭘 피부색이 노래진 게 다시 돌아왔네. 이게 뭐지? 그냥 돌인가? 그냥 돌이네. <clears throat> 전구에다가 다시 볼 수 없는 건가? 기괴한 모양인 건 알겠는데 말이야. 그렇구만. 눈물 어디서 채지? 눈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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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 누가 눈물 흘리고 있었더라? 앞에 부분에 기억이 거의 없는데? 아, 물인가? 아! 아쉽게 눈물이 아니구나. 물이었네. 아니, 물을 저렇게 표현할 줄이야. 굉장하구만. 이거 이제 두 개 어떻게 합치지? 어떻게 합쳐야 될까? 다시 이 아이한테 말을 걸면 되지 않을까? 나무의 기분이 그냥 그래 보인다. 한번 가볼까? 그냥 그래 보이면 약간 희망을 주지 않을까? 약간 개불. 아쉽구만. 지금은 올라가지 못하는 건가? 상처를 치료해줬지만 기분을 더 풀어줘야 될 것 같다.
그러니까 눈물 챙겼고, 그러니까 빛 가루 있는데? 이거 이제 어떻게 합치지? 집으로 돌아가 봐야 되나? 집으로 가봐야 되나? 아니면 여기서 뭔가를 할 수 있을라나? 찢어진 페이지. 아닌 것 같고. 나나우유. 다시 집으로 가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과연 집으로 가는 게 옳을까? 그렇게 옳을까? 여기는 노란색으로 다시 돌아오네. 이게 과연 효과가 뭘까? 피부가 노란색이 되면은 황달이긴 하지. 문이 무언가로 꽁꽁 묶여있다. 오! 돌아왔구나. 어서 오렴. 호숫가 근처에서 종이 조각을 주었단다? 혹시 너에게 필요한 조각이 있다면 가져와도 좋아. 책상 위를 살펴보렴. 냉. 여러 종이 조각이 어지럽게 펼쳐져 있다. 구분하면 필요한 부분을 알 수 있을 것 같다. 아니 씨. 일단 퍼즐 야무지게 좀 맞춰줘야겠다. 아니 여기는 이건 어쩔 때 쓰는 거지? 이게 쓸 이유가 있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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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이에요. 뭔가 그려지지 않는 것들은 필요 없지 않을까? 굳이 꼭 필요가 있을까? 아, 퍼즐 너무 어려운데? 진심? 이 아이도 보면은 내가 보기엔 이 아이는 아닌 것 같아. 저 아이부터 맞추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저 아이부터 맞고, 뭔가 파란 색깔이랑 비슷하게 있는 거. 여기 A인 것 같은데? 맞고, 여기 A고, 틀린 것 같은데? <laughs> 아닌가? 뭐지? 뭔가 이것까진 맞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뭔가 이상하단 말이지. 분명히 뭔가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뭔가 이렇게 되면 결말은 마치 구라야 돌아가가 나올 것 같은 기분인데? 아이씨, 앞만 봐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맞나? 아니, 뭐 빼놓으면 되니까. 그치? 아닌 것 같구만. 하고 이제 진짜 퍼즐을 맞춰보는 거야. <laughs> 진짜 퍼즐을 맞춰보는 시간 가져보자. 일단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이렇게. 저 옆에 있는 걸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옆에 있는 거. 여기랑 맞는 퍼즐이 뭐가 있을라나? 튀어나온 부분, 튀어나오고 위쪽은 막혀있고. 아니고. 튀어나오고 위쪽은 막혀있고. 아닌 것 같아. 이건가? 뭔가 딱 맞아 떨어지는데? 약간 불쾌해. 아, 뭔가 딱 맞아 떨어져. 되게 불쾌한데 이거? 마치 이걸 표현하는 것 같아. 이거 같은데? 이게 아닐래 아닐 수가 없다. 레알로다가. 뒤통수? 맞는 것 같아. 아, 색깔을 다르게 놨구나 일부러. 그냥 개 같네. 주둥이. 얘 목이 아닌가? 코. 아무것도 없는 게 여기? 아니고. 이거고. 아, 때론 아무것도 없는 퍼즐이 있는구나. 신기하네. 내가 살면서 한 번도 맞춰본 적 없는 퍼즐인걸? 돌아버리겠네 진짜. 됐나? 됐다. 조각이 맞춰졌다. 이건 엽서의 한쪽 부분인 것 같다. 나 아니야 저거? 진짜 뭐지? 다 했어요. 책상 위는 살펴봤니? 나를 알고 있나요? 아하, 또 기억을 또? 또 기억을 잃었구나. 그럼 나는 친구... 그렇구만. 어서 원하는 길로 갔으면 좋겠구나. 따로 묻고 싶은 말이 있나 보구나. 따라오는 검은색 물체는 무엇인가요? 잡히면 기억을 잃게 되지. 하지만 그토록 붙잡는 이유는 이유를 너도 알게 될 게다. 헤어짐은 언제나 슬프지. 더 묻고 싶은 게 있니? 아, 씨발, 내 버렸네? 네.
여기는 어딘가요? 이 숲은 기묘하지? 평범한? <laughs> 평범한 것 같으면서도 묘하게 여러 가지가 섞여있는 모습이 낯설어 보일 거야. 이 숲은 끝으로 가는 통로이기 때문에 비현실적으로 보일 기다. 더 묻고 싶은 게 있니? 네. 당신은 여기 살고 있나요? 그렇지. 하지만 나도 언젠간 여기를 떠날 거야. 하지만 내가 선택 방법은 조금 더 기다려야 하니까. 그때까지는 여기서 살고 있을 게다. 더 묻고 싶은 게 있니? 아니요. 위로하는 방법은 각자 달라도 그 의미는 같단다. 기억을 또 잃지 않게 조심하렴. 그렇구만. 검정색 물체한테 잡히면 기억을 잃는데 난 잡혀도 상관없지 않나? 더 이상 잃을 게 있어? 그냥 저 아저씨가 설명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약간 사후세계 같은 느낌인가? 그러지 않고서 이렇게 나를 이렇게 심심하게 냅둘까? 빛이 나는 곳 한번 가본 다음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한번 봐볼까 이거? 반쪽을 찾아야 되는데? 저 반쪽이 거북이 아니야? 거북이 내 친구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어, 그럴 수도 있겠는데 보면은? 나무의 기분을 어떻게 좋게 하지? 나무의 기분을 어떻게 좋게 하지? 내가 살면서 나무를 키워본 적이 없으니까 나무의 기분을 어떻게 좋게 하는지 모르겠네. 살면서 키운 거라고는 메이플밖에 안 키워봤는데 대체 이 아이의 기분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이템 사용한다. 기분이 그냥 그래 보인다. 사용한다. 아니 어떻게 쓰는 거지 대체? 아, 매달았다. 사용한다. <laughs> 됐다. 아니 저장하기 좋게 하는데? 아니 이걸 이렇게 설명해줘? 나 죽나 혹시? 저 광기 아니야 저 정도면? 저렇게 웃는 거면? 나 혹시 죽나? 두 번째 종이를 얻었다. 종이를 더 찾아봐야겠다. 이런 씨부럴. 말짱한데? 발을 어디다 나 엉덩이가 아프다. 와 씨부럴. 뭔가 알 수 없는 그림자가 지금 잡혀서 안 될 것 같... 너 잡힌 거 아니야 방금? <laughs> 아 왜 그러시는 걸까요 진짜? 진짜 왜 그러시지?
그러니까 아직 때가 아니라는 건가? 아니 뭘 씨부럴. 아니 뭐, 아 그래, 그럴 수 있지. 난 믿어. 나무의 종인걸 종이를 뽑자. 버그 걸린 것 같은데? 아 이거 계속 속속하는 소리 계속 들려. 버그인 것 같은데? 어 존내 무서워. 됐다 됐다. 가보자 가보자. 한 번 더, 한 번 더. 이번에는 저장해야 된다는 소리 안 나왔으니까 이번엔 괜찮지 않을까? 이런 씨부러. 아니 똑같은 실수 존내 반복하네. 빨리 눌러. 빨리 눌러. 씨발 달려! 아, 달려! 엄마! 엄마! 오! 계속 달렸나? 이렇게 15분에서 20분 걸린다 했는데 30분 걸리고 보니까 내 뇌지컬이 딸리나 보네. 아 오늘 The Normal Thing 이라는 게임 즐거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브금이 되게 좋네요 게임이. 스토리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재밌었습니다.